요새 시골에 인력난 문제가 심각하잖아.
아유, 엄마가 울고 싶어 울고 싶어 속 터져서.
인건비도 그리고 비싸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아이, 농사 어떻게 생각하나마나 이제 조금만 져야지 뭐. 전 국민들이 인삼을 못 잡숴도 짓지 말아야지 뭐.
네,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렇게 인삼밭에 풀을 뽑고 있습니다. 근데 요새 농촌 인력난이랑 인건비 문제가 좀 심각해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세 자리 오늘 다 해가지고 삼천 평 정도 되는데 다 풀을 매주지 못했습니다. 다 작업을 못했는데 오늘 열 명 정도 베트남 사람들 얻어가지고 베트남 아주머니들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갑니다. 근데 이렇게 인삼은 잘 나서 좋은데 인삼 가격이 굉장히 안 좋아서 지금 이거를 <laughs> 풀을 뽑아야 되나 고민이 참 많습니다. 요새 시골에 보면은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인건비 같은 경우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인건비 때문에 지금 농사를 못 짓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지역별로 인건비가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지금 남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 하루 인력 인건비고, 그 다음에 여자가 원래는 팔만 원이었는데 지금 십만 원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불과 삼월까지만 해도 팔만 원이었는데 시골에 인력이 없다 보니까 지금 벌써 여자 인건비가 십만 원인데 십만 원에도 여자 인력들이 없어가지고 저희도 엄청 기다렸다가 지금 뽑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은 이렇게까지 인건비를 많이 들여가면서 이게 농사를 지어야 되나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인건비가 이렇게 비싸다고 하면은 차라리 농사를 안 짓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인건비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게 인력사무소에서도 물론 인력이 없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인건비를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사실 지금 당장에는 뭐 인력사무소도 돈을 벌고 인력들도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농민들만 이렇게 피해를 보는 구조가 되어 있긴 한데, 결국에는 농민들이 인력을 써야 뭐 인력사무소도 생존을 하고 공생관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렇게 가다가는 제가 봤을 때는 농민들이 농사를 안 지어버리고 농촌에도 인력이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모두 다 나중에는 망하는 구조가 아닌가 싶어서 지금 농촌의 인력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게 이렇게 인건비가 오른 이유가 수요는 엄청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외국에서 들어오는 인원들이 굉장히 적어지고 그 다음에 시골에는 고정적으로 인력이 매번 필요하다 보니까 해외에서 사람들이 많이 못 들어와 가지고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거 풀을 매다가 인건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 이거 풀을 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이 참 많습니다. 이따가 어느 한 인삼 농사를 짓는 분을 만나가지고 농촌의 인력 문제랑 그 다음에 인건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였습니다. 점심시간 한 시간 빼고 작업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간도 다섯 시 반으로 단축됐고 인건비도 팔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올랐고, 그렇다 보니까 이거 농사 지어가지고 농산물 가격은 그대로거나 아니면 더 폭락한 경우가 많은데 특히 인삼이 그렇습니다. 인삼이 작년 대비 진짜 절반도 더 떨어졌는데 인건비 자재비는 자재비도 한 삼십 퍼센트가량 올랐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인건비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오른 거라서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농민들도 죽고 인력 사무소도 그렇고 인력들도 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놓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 여자 아홉 명이랑 남자 두 명 이렇게 썼는데 요게 하루 인건비입니다. 거의 백이십만 원가량 하루 인건비가 이렇게 나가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고민도 많고, 아무튼 지금 또 다섯 시 반이 돼가지고 인력들 지금 이제 집에 데려다 줄 시간입니다. 어, 농촌의 인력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거나 아니면 인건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아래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서로 정보도 공유도 되고 그러니까 어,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봐, 이거 다 뽑아야 간다 했더니 두 그루 그냥 들 뽑고 갔어. 오늘 엄청 덥네.
그러니까 고생하셨어 엄마. 아니 지금 뭐야, 여기는 두 번씩 찍었나 보네?
여기 두 번 찍은 건데 속에 풀이 수북한데 그냥 갈라고 그냥 막 정신이 없어. 갈 때 돼서는 풀을 알뜰하게 안 매.
요새 시골에 인력난 문제가 심각하잖아.
아유, 엄마가 울고 싶어 울고 싶어 속 터져서.
인건비도 그리고 비싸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아이, 농사 어떻게 생각하나마나 이제 조금만 져야지 뭐. 전 국민들이 인삼을 못 잡숴도 짓지 말아야지 뭐. 인건비만 계속 올려놓고 국회의사당에다가 저기 연락을 해야 되겠어. 도대체가 뭐 이거 하루 백, 백 얼마씩 나가는 게 지금.
맞아, 하루에 백 얼마씩.
며칠 하면 돈 천만 원씩 나가고 그래. 이거 돈 천만 원을 벌으려면 얼마나 힘들어. 보리쌀 그거 팔아봐야 응? 오백만 원 하려면 엄청 힘들은데 닷새만 갖다가 일 시키면은 다 나가는 걸 뭐 백 개 팔아봐야 이거 뭐 이거 살겄나 이거. 아, 너무해.
그래도 해야지.
풀도 여기다 버리지 말라면 말도 안 듣고서 뭘 얼렁만 가.